안녕하세요. 연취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어, 오늘 제가 뉴스 보면서 음, 이건 좀 변호사가 좀 설명해드리면 여러분들이 뉴스 보기에 쉬우실 것 같다 하는 내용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해요. 대법원장 후보자가 이제 무죄 내렸던 판결 관련해가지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미성년자와 어, 사십 세 넘은 음, 남자분의 성관계에 대해서 연인 사이였다라고 보아서 무죄를 판결했던 사건이 문제가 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예, 이게 보시는 분들에 <laughs> 따라서는 굉장히 좀 이상하실 수도 있는데, 변호사가 볼 때는 이 개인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서 어, 좀 제 의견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형사법상으로는 피고인은 무죄를 추정받잖아요. 그래서 검사가 유죄 증거들을 모아가지고 이 사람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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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을 했다는 것을 판사의 마음을 움직이게 해서 어, 판사가 유죄의 확신이 들면 강간, 뭐 이런 성범죄 확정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검사가 혹은 경찰이 수사를 하는 과정에, 특히 요즘은 이제 검경 수사권 독립 때문에 대부분의 범죄는 경찰이 수사를 하잖아요. 수사 과정에서 초동 수사가 잘못되거나 증거가 제대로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이게 좀 피고인한테 유리한 증거들이 제대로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 기소까지 이루어진 경우에, 기소 이후에도 물론 이제 증거를 더 제출하기도 하는데 그건 조사가 안 돼 있으면 제출을 못 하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제 무죄가 나오는 거예요. 원래는 무죄니까 검사가 유죄의 증거를 막 대서 이제 유죄로 만들어 가는 과정인데, 이제 검사 쪽에서 이런 걸 잘 못하면 무죄가 나오는 게 맞습니다. 이분이 잘했고 잘못했고의 문제가 아니고 검사나 경찰이 잘못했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한 가지 드리고, 그래서 반대로 이제 내가 형사 사건에 연루가 되면 나는 원래 무죄 추정을 받고 검찰이나 경찰에서 낸 증거가 이런 점에서 신빙할 만하지 않고 어, 잘못되어 있다라고 주장하면 무죄를 받는 구조입니다. 뭐 난 잘못한 게 없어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 증거를 다투시는 거예요. 또 그리고 이 사건의 경우에는 지금 이게 문제가 되더라고요. 우리나라 재판이 삼 심 구조잖아요. 그래서 일 심, 그리고 이 심, 삼 심. 삼 심은 대법원에 가가지고 법률적 서면으로만 판단을 받아요. 근데 이 사건은 이제 삼 심 대법원에서 한 번 판단이 있어가지고 무죄로 볼 수 있다, 유죄로 올라갔는데 대법원에서 무죄의 취지로 파기환송한 거예요. 이 심 판결을 깨버리는 거죠. 다시 고등법원으로 와서 환송심 판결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또 불응을 한 거죠. 파기환송심이 있고 다시 대법원으로 올라간 케이스입니다. 다시 대법원에 올라갔을 때 그걸 재상고심이라고 하는데, 이 대법원은 전에 대법원 이제 재판부에서 무죄의 취지로 판결을 해서 파기환송했기 때문에 이걸 다시 유죄의 취지로 바꾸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무죄로 판단하게 되었다. 이게 이제 대법원장 후보의 얘기거든요. 어, 사실 이거는 변호사들이 볼 때는 이제 수사기관에서 잘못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검찰이나 경찰에서 더 증거를 보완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원래 대법원의 파기환송 취지 그대로 판단이 나는 게 맞아요. 대법원의 판단은 고등법원을 그 사건에 대해서는 기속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게 사실관계 자체로 문제를 삼는다고 하면 이런 법률 절차를 판사들이 하나씩 다 사실조사를 새로 해야 되는 문제가 생겨서, 음, 특히 대법원에서는 이제 법률적인 판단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예, 개인을 공격할 문제는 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는데, 어, 앞으로 뉴스나 이런 언론이나 여론이 어디로 흘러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법률가 입장에서는 일 심, 이 심, 삼 심이 있고 삼 심이 다시 되돌아, 되돌아가는 게 파기환송이고, 그거에 불응해서 다시 또 대법원으로 상고를 하는 게 재상고이고, 원래 있었던 대법원 판단에 좀 구속될 수밖에 없다는 점을 고려해서 뉴스를 보시면 어, 그러면 억울한 사건은 무조건 다 유죄가 나오도록 가는 게 맞는지에 대한 고민을 저와 똑같이 하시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뉴스 보실 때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려봤습니다. 형사법에서 무죄 받는 뭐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참고로 말씀드렸으니까 혹시 사건에 연루되어 있으시거나 내가 연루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 혹은 뉴스를 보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